이래도 안 하고 싶어? 나랑 작업?
어떻게 여길... 어, 보지 마요.
버린 거 아니었어?
작가님 보라고 버린 건 아니에요.
그거 때문이야?
네?
뜬금없이 문자 한 통으로 그만두겠다고 한 거.
아,
앉아.
저요? 앉았는데.
그럼 제대로 얘기해봐.
네?
갑자기 그만두겠다고 한 날 납득시킬 만한 이유.
아, 저 그게 사실은 좀 개인적인 문제라 말씀드리기...
개인적인?
아, 그렇죠. 결론적으로 제가 작가님한테 폐를 끼친 거니까 어, 개인적인 문제라고 말할 수는 없죠. 네. 맞아요. 저 그것 때문에 안 하겠다고 한 거예요. 사실 작가님도 다 알고 있잖아요. 나 학교에서 소문 얼마나 안 좋은지. 아, 이번에도 또 뭔가 터지겠구나. 아, 내가 복귀한다고 하면 다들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나 괴롭히려고 안달이겠구나. 난 그냥 연기가 하고 싶은 건데 다들 그러니까 못하겠다고 한 거예요.
그런데?
솔직히 작가님도 그렇잖아요. 나 같은 애랑 하기 좀 껄끄럽지 않아요? 소문도 안 좋고 연기 공백도 길어서 잘하는지도 모르겠고.
잘하던데?
네?
연기 잘한다고.
제가요?
너는 연기 잘하고 나는 최고로 잘 찍는 사진작가고. 그리고 그렇게 대단한 내가 너랑 같이 작업하고 싶은 거고. 이래도 안 하고 싶어? 나랑 작업?
근데 어떻게 알았어요? 나 연기 잘하는 거?
봤어?
어? 뭐요? 어디서?
그건 알 거 없고.
음, 나 참. 비밀이 참 많으시네. 날 그렇게 찍고 싶다던 양반이.
그래서 할 거야 말 거야?
모르겠어요. 아직 자신도 없고.
그렇게 무서워?
네?
이거.
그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트라우마여서.
그럼 보지 마.
네?
눈 감아.
네?
감으라고. 눈.
<clears throat> 감았는데요.
이제 내가 너한테 역할을 줄 거야. 집중해서 연기해봐.
갑자기 연기요?
눈.
음...
너는 이제 사람이 아니야. 전에 네 입으로 말했잖아. 너 외계인이라고. 그냥 그 정도로만 생각해봐. 너 사람 아니고 그냥 어쩌다가 지구에 떨어진 외계인이라고.
음, 그리고요?
그리고 너랑은 전혀 관계없는 이 지구인들 얘기 듣지 마.
그게 뭐예요?
남들 말고 너가 하고 싶은 게 뭔지, 너가 누구인지에 집중하라고. 너 그래도 될 만큼 특별하니까.
만약 내가 있는 곳, 이곳에서 나가고 싶다고 말하면, 만약 내가 정말로 다시 한다면 최고의 사진 찍어줄 거예요? 내 손을 잡아줄까?
내기라도 할래?
너 뭐야?
<laughs> 아이고 사장님, 저 정말 죄송합니다. 저희 여자 손님께서 저 단골이신데 예, 오늘 저 실수를 하셨나 보네요. <laughs> 닦아드릴게요. 물티슈거든요.
아, 됐어.
<laughs>
아줌마, 눈깔 똑바로 뜨고 다녀. 아이, 별 재수가 없으라니까, 씨.
아유, 아 죄송합니다. 하, 괜찮으세요?
누가 도와달래요?
네?
그거 다 오지랖이에요.
어? 아 손님 저기요. 이거 손님 거 아니세요?
봤죠?
예?
지금 제 봤잖아요.
뭘? 에이, 사진 안 봤어요. 이름 정도만 봤는데. 그 신정 갑자기 왜 그러세요?
아, 지금 촌스럽다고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죠, 나한테.
아, 뭐가요? 아, 이름이 뭐 신정숙이 뭐?
아, 말하지 마요. 나 린다 신, 린다 신이에요.
아, 린다 신씨군요. 저는 나주 배씨입니다. 어유, 잠시만요. 어유, 어, 뭐가 이렇게 묻었대? 잠시만요.
됐다. 얼룩이 잘 질지는 모르겠는데 집에 가면 꼭 세탁하도록 하세요. 아휴, 흰 옷인데 아깝네요. 손님이랑 잘 어울리는데. 아, 그리고 다음부터는 이런 일 있으면 사과부터 제대로 하세요. 사과만 제대로 해도 그냥 넘어가준 사람 많으니까. 어떻게 될지 모르는 세상이잖아요.
뭐요?
예?
곧, 곧 옷은 돌려주겠다고요. 다음에.
뭐야? 귀엽게.
연영과 후배인데 한번 봐봐, 인우야. 여기 들어가면 얘가 연기한 거 있어.
집에 가고 싶어, 집에 가고 싶어, 집에 가고 싶어, 집에 가고 싶어. 이제야 소파에 앉아서 내 손에 먹을 것이 가득 티비를 틀어놓고 즐기려는데.